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주스입니다. 자, 콩이 상태 지리죠잉. 자, 이게 왜 이러냐면은 팔았어요. 이거 분명히 뽑기 영상을 보고 왔다, 내 인벤토리가 있다고냐 하실 수 있는데, 예, 이게 두 번째 차량이에요. 하도 하다가 하도 안 돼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거 아까워가지고 그냥 할 겁니다. 진짜 아깝다. 얘 이거 1% 차인데? 아, 진짜 1% 차이잖아. 1% 차이! 자, 덱을 모르겠어. 타카는 돈키에 일단 있어야 되고, 요 녀석이 초방에 있어야 되고, 메딕, 그리고 이거 한번 써봅시다. 바로 let's go. 잠깐만. 이거 444네요. 찝찝하니까 선물 상자 한 개 까고 갑시다. 오, Yes. 와, 915점. 잼. 와, 한 장이 남겼다. 예. 3개 한 개 더 하면 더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바로 4기강. 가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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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킹 맞네. 이걸로 세 번 더 뽑읍시다. 왜 계속 뽑기를 하냐. 제발 시네마맨 이거 얻고 싶어요. 업다시. 진짜 좀 제발. 아, 진짜 1%가 그렇게 어렵냐고. 1%가 그냥 가보겠습니다. 눈말로 할게요.
이 귀찮서 신하요. 아! 업타카를 뽑았는데요. 없앴습니다. 아, 네 이거 조졌네 이거. 바로 그냥 돈 개따세. 또 돈 개따세. 바로 2연타 딱 때려버리고. 이제 뭐하냐? 그냥 바로 그냥 댄스. 사과 톡톡톡. 저작권 될 것 같아. 뭔가. 이 따세 마지막으로 해주고, 이거 레이저. 그리고 따세. 교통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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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사고. 넌 그냥 넌 뒤에 있어라. 너 나중에 레이저 쓸 때야. 이제 좀 활약하는 것 같네. 업타카. 와, 겁내 작아요. 와우. 어? 드디어 레이저 쏜다. 토카토카 아닌 이거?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저거? 어! <laughs> 뭐지?
<clears throat> 뭐 하셨는데? 그냥 바로 이제 설치할게요. 부탁해요. 동원종 설치! Yes. 넌 1강도 못했니? 아직까지는 레이저만 쏜다. 베이비 타카? 네, 이건 안 되나? 아니, 이거 하려고 했는데 왜 이거 고정이 됐지? 고정이 됐냐? 바로 1강 시켜볼게요. 한 번 더. 똥. 이게 0.2초 900댐. 은근 사기인데? 온도에 먹는다고 우리? 안녕. 자, 바로 강화. 1500댐? 1500댐? 개사기인데? 너 뭐야? 팔아 그냥. 넌 그냥 느려지는 역할이라. 아예 그냥 풀강시켜줄게. 어쩌면 다음은 옵타스일지도. 팝콘 아니 팝콘? 업타카보다 더 좋은 건 어떡하라는 거지? 사거리 대딱인데? 10 차이 나면 어쩌라는 거지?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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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그리고 따세, 그리고 따세, 좋았어요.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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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따세. 오케이. 와, 얘네도 공격을 한다. 가짜요. 8000이요? 에반데? 따세, 따세.
제 사칭을 봤다고 하시는 간혹 가는 시청자분이 계셔요. 배워 아니면 저 아닙니다. 플러스 도어즈도. 그리고 이 업타시라고 꼭 저는 아니에요. 업타시란 게 제일 센 캐릭터 toilet 타워 디펜스에서, 아니, toilet 실제에서도 제일 세고 여기서도 세잖아요. 안 써봐서 잘 모르겠지만 막 그래서 이 스킨 당연히 많아요. 제 스킨은 칼 꽂혀져 있고 제트팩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있고 이렇게 생겼고 어깨에 달려있고요. 코트가 있고 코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닉네임은 이거예요. 이거 프리미엄 있어요. 프리미엄. 이렇게. 자, 사칭 진짜 자주 넣긴 한데 간혹 가다가 하시는 분이 있어요. 도어즈, 배도어즈, 뭐 패시뮬 이런 것도 아니면은 저 아니에요. 99면 몰라요. 근데 X면은 저 아니에요. 99면은 진짜 친구들이랑 같이 할 때가 제일 많아요. 없겠지만 일단 제 구독자 목표는 만명이에요, 만명. 그러지 않으니까 바로 만 코어 나오는데? 다 쳤는데요? 다 쳤는데 어떻게 나오는 거지? 디테일하지 않은 부분이 있네요. 자, 2분이 남았습니다. 이제 바로 구매. 오, 풀강인데요. 2000댐? 사거리 60? 너? 아, 업타카가 1위네. 신화 중에서 제일 좋은 거라고 하죠. 아닌가? 2등일 수도 있고요. 이제 업타카 이제 두 마리. 아, 이러면 이제 못 나오거든요. 다음 업그레이드. 역시 돈캐가 있어줘야 돼. 돈캐 없으면 진짜 못 깨, 못 깨. 못 깨는 거랑 똑같아. 마찬가지야. 이렇게 만 찍었고요. 와, 에이, 너 필요 없겠다. 업타카 한 마리 더.
와, 미쳤다. 개세다, 확실히. 사기캐네요. 끝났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다시 1일 1영상으로 복귀를 슬슬 해볼 겁니다. 슬슬. 잘 안 될 수도 있고요. 간혹 그냥 2일 1영상 될 수도 있고 1일 1영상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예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하기 전에 1분 남았잖아요? 자, 1분 남았어요. 하필이면이니? 자, 그러면 나갔다가 기다려봅시다. 뭐가 있지? 나루토 춤이나 추고 있죠? 1분 남았다. 유후! 이름은 휴지찜질방입니다. 응? 빙친이, 나 빙친이. 들어가면 되겠다. 몇 초 남았을 거예요. 오, 1초. 오, 잘 들었. 이때 써야 됐는데. 실화면이네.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왜 이딴 거만 나오는데. 아니, 왜 이딴 거만 나오냐고. 34%잖아. 와! 마지막으로 떠버리네. <laughs> 이게 맞나? 따봉!